안녕하세요, 해강원장입니다. 자, HLB 주식입니다. HLB 오늘 소폭 하락했죠. 마이너스 3.58% 하락 마감했는데요. 자, 그런데 오늘 뭐 놀랍게도 이렇게 쭉 내려와서 꼬리 달고 올라갔습니다. 그쵸? 예, 잘 말아 올렸죠? 자, 그런데 이 상황에서 매수 신호도 발생됐는데, 자, 오늘 이렇게 매수 신호 발생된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했는지 투자자분에게 같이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지금 시장이 굉장히 혼란스럽습니다. 예, 혼란스러워요. 이런 시장 상황에서 투자자분들이 잘 대응해야 되는데, 그 내용들, 뭐 어떤 부분들이 혼란스러운지도 제가 주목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지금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HLB. 자, 오늘 일단은 이렇게 올라간 거 일단 투자자분들 신경 너무 쓰지 마시라고 일단 먼저 말씀드리겠고, 자, 결과적으로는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는 제가 잠시 후에 혼란의 이 시장 상황들을 먼저 말씀드리고 기술적 분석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 시장에서 가장 시끄럽게 지금 얘기 나오는 것이 뭐죠? 지금 전쟁 상황이죠. 전쟁 상황들이 계속적으로 뭐 축소되거나 전쟁이 막 스톱돼서 뭐 종전되는 게 아니라 계속적으로 확전되고 있어요. 이거는 뭐 러시아 우크라이나 문제뿐만 아니라 뭐 저쪽 이스라엘 쪽도 다 마찬가지고요. 예, 그리고 뭐 미국이 중국 때리기는 뭐 연속적으로 계속적으로 뭐 계속 통화하고 나서 뭐 잘 되는 게 아니라 계속적으로 안 좋은 쪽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전쟁 부분들 이거 계속적으로 확전된다. 리스크가 계속적으로 커지고 있다. 그래서 이 전쟁 부분으로 인해서 결국은 국제 유가 부분들도 이번에 최근 들어서 계속적으로 올라가고 있죠. 이 부분들 같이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한번 가격 한번 보죠. 자, 여기 보시게 되면 국제유가 WTI입니다. 최근 들어서 이렇게 시세 나왔죠. 저점 대비해서 25%가량 올랐습니다. 가격이 25% 올랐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67달러에서 85달러 정도 수준까지 올랐다는 얘기인데, 지금 업계에서는 계속 얘기하는 건 얘 다시 100달러 이상 넘어갈 것이다 라는 얘기까지 계속 나오고 있어요. 국제유가가 올라가면 대체 무슨 일들이 벌어지는데, 이게 무슨 상관이야, 나 HLB 투자하고 있는데 라고 하는 게 아니라 국제유가가 올라갔을 때 어떤 문제가 생기는지가 알아야죠. 그렇죠? 유가가 올라간다는 얘기는 뭐예요? 특히 우리 한국처럼 기름 한 방울 나지도 않는 나라가 빨리빨리 신재생 가야 되는 이유를 알겠죠? <laughs> 네. 기름 한 방울 나지도 않는 나라가 국제 유가가 올라가게 되면 기름을 사와야 되는 이 가격 자체가 올라가니까 전반적으로 물가가 올라가겠죠. 결국은 물가 상승의 어떤 요인이 되는 건데, 지금 물가가 어쨌든 추세적으로 잘 떨어지고 있는 물가가 다시 한번 물가가 올라갈 수 있는 요인이 되는 게 아니냐. 네? 그 부분들이겠죠. 그러니까 실제로 고점에서 물가가 떨어지는 물가 피크였다면 여기는 다시 한번 물가 바닥에 피크가 나오는 게 아니냐. 그러면 물가가 다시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 전체적으로 우리 미국에서 중점적으로 보고 있는 CPI, 소비자 물가 지표들이 올라갈 가능성이 높겠고, 그러면 지금 우리가 계속 시장에서 기대해오면서 미국 증시가 올라갔었던 이유가 뭐예요? 명분이 결국은 금리 인하잖아요. 미국 연준이 금리 인하 가능성 그래도 우리가 높게 보고 있고, 빠르면 6월에 너희들 금리 하지 않겠어? 라고 지금 기대해서 시장에서 계속 기대치가 이렇게 붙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번 주 최근에 연준 위원들 나와서 계속 발언하는 거 보면 저기 금리 인하 급하지 않아. 좀 더 두고 보자. <laughs> 이렇게 국제유가가 자꾸 올라가는데 금리 인하 자칫 잘못했다가는 불 붙은 데다가 기름 더 붓는 꼴이니까 좀 더 시장을 지켜보자, 이런 관점으로 자꾸 얘기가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미국 증시가 자꾸 하락하니까 불안불안한 겁니다. 예, 불안불안한 거예요. 그런데 오늘 대만에서 지진 났죠. 규모 자체가 엄청 큰데 희생자가 좀 많이 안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이게 지금 지진이 나가지고 TSMC도 지금 영향을 받았어요. TSMC 주요 공장들이 스톱되는 일들이 좀 벌어졌는데, 자, 이게 상당히 좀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국내 증시는 아무래도 반도체 기업들 대장이잖아요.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나, 그리고 그 밑에 단에 소재 장비 기업들이 많은데, 이거를 지금 반사 이익으로 우리 국내 증시가 될 반도체 주식이 올라갈지, 예, 아니면 그 뭐라 그러죠? 반도체 관련된 업황이 어쨌든 공급난에 따라서 결국은 원래는 지금 공급난이 발생될 수 있으니까 TSMC 영향으로 사실은 반사이익으로 올라갈 수 있는 게 맞거든요. 계산적으로는 맞는데 실제 이 공급난이 뭐 전쟁 등이나 이런 걸로 통해서 혹시라도 일시적으로 그냥 여기 주가가 미국 증시 영향까지 이제 같이 두들겨 맞아서 같이 빠지는지를 내일 한번 주목해서 보셔야 돼요.
자, 제가 왜 얘기를 이렇게 풀어서까지 왔냐면, 우리 HLB는 결국은 잡주가 아니라 호재를 달고 있는 이슈 테마가 있는 종목임에도 불구하고 코스닥 시장에서 시총이 높고 또 차후에 코스피로까지 이전 상장까지 지금 고려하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시총이 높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시장 영향을 안 받을 수는 없단 말이에요. 그러면 지금 이 그림 상황에서 수급들이 계속 반도체 쪽으로 좀 들어갈 거냐, 아니면 이 수급들이 좀 빠져서 테마주로 들어갈 거냐. 아, 테마주로 들어가면 오케이. 예? 테마주로 들어가면 오케이. 우리 제약바이오 괜찮아. 테마주들 있고, 또 주 후반에 또 암학회도 있고 주요 등등등 이벤트들이 있기 때문에 괜찮다. 그런데 만약에 저 TSMC 관련돼서 반사이익으로 만약에 반도체 주식들이 내일 또 시세가 막 치고 나가버리면 수급들이 또 글로 몰려갈 거 아니야. 2차전지는 당분간 저거 좀 쉽지 않아 보이고, 만약에 주가지수가 올라간다면, 미국 증시가 막 급등 나가지고 올라간다면 뭐 2차전지도 올라가겠죠. 근데 힘이 부족할 거란 말이에요. 에너지가 부족해요. 왜냐면 지수는 올라가야 되니까 조금은 올라가되, 왜냐면 부담감이 있거든요. 실적 리스크가 있어요. 예, 실적 얘기를 계속 제가 미리미리 계속 이거 말씀드리는 이유가 있어요. 이제는 실적 얘기 안 할 수 없어요. 미리미리 말씀드려야 돼. 실적 리스크가 2차전지 쪽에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쟤네들은 힘을 내더라도 힘을 많이 내기가 어려워. 떨어질 땐 더 많이 떨어지고 이런 상황들이 벌어진단 말이에요. 그러면 사서 주가 올려야 될 주식들이 뭐가 있어요, 여기. 지금 오늘 엔캠 보고 우리 투자자분들 그냥 먼 산 보고 멍 때리시는 분들 꽤 많았을 거야. 이거 뭐야 이거. <laughs> 그쵸? 아, 이거 뭐야 대체. <laughs> 이러시는 분들 속 터지게. 그러니까 이러니까 이거 지금 말이 안 되는 증시 상황들이 벌어지는데, 얘네들이 지금 힘을 못 쓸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니까, 그러면 코스닥 지수 좀 올라가거나 버티거나 할 때 누가 그러면 역할을 해줘야 되냐면 지금 HLB가 역할을 해줘야 돼요. 예, 해줘야 됩니다. 예, 그 정도의 역할은 우리 투자자분들 다들 잘 아시죠. 그렇기 때문에 HLB가 주가가 많이 안 빠지고 최대한 좀 버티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어쨌든 FDA 뭐 허가 이슈가 아직 확정적인 부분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자, 그러면 잘 보세요. 오늘 이오테크닉스도 그렇고 반도체 쪽들이 오늘 오후장에 막 마구잡이로 올라와 있단 말이에요 지금. 그리고 막 바닥에서 반도체 쪽들이 막 올라와서 이게 얘네들 안 죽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래서 내일 우리 반도체 쪽이 막 치고 나오고 반사이 소식들이 나오고 이슈가 막 되면서 치고 날리면 수급들이 반도체 쪽으로 막 달라붙으니까, 그러면 2차전지는 계속 힘이 좋지 않을 거고, 제약바이오도 장 초반에 조금 흔들 수는 있습니다만 수급들을 잘 보세요. 제약바이오 쪽 뭐 좀 괜찮은지, 예, 아니면 이거 제약바이오가 아니라 엔터테인먼트나 게임이나 다른 쪽에서 이거 받아주는지 시장을, 그거 잘 보셔야 됩니다. 네, 그거 잘 보셔야 돼요. 지금은 그래서 제약바이오, 아니 그 2차전지를 제외할게요. 2차전지는 당분간 계속 안 좋을 것으로 보여지니까 제약바이오 아니면 지금 그 외 주식들. 그런데 시총 규모로 놓고 보면 대략 뭐 로봇이라든가 또는 뭐 엔터테인먼트 쪽이죠. 엔터를 우리가 게임도 마찬가지고 음원도 같이 이제 묶어서 봐야 되니까, 그러면 여기에 이제 게임하고 음악 엔터테인먼트 애들 요것들 이제 같이 보면 되는 거예요. 묶어서. 예, 그래서 얘네들이 치고 나갈 거냐 아니면 우리 HLB가 제약바이오인 우리 HLB가 치고 나갈 거냐, 요거 포인트 잘 보시면 됩니다. 예, 얘기하려고 좀 멀리 돌아왔죠. 왜냐면 이래야지 논리적으로 맞아. 투자 여러분들이 이해하기가 쉬워요. 예, 그래야지 나중에 대응할 때도 내가 거침없이 대응할 수 있어요. 자, 기술적 분석 들어가 볼게요. HLB 매수 안 했습니다. 매수 안 했어요, 투자 여러분들. 매수 신호 나왔다고 해서 무조건 매수 아닌 거 아시죠? 예, 기준에 부합하지 않아요. 거래량 빵 터지지도 않았고요. 예, 추세적으로 5이평 넘어가지도 않았어요. 10만원 선 저항, 지지와 저항 겹쳐있는 구간들도 오늘 넘어가지도 못했어요. 뭐 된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주가 쭉 내려 밀렸다가 그냥 꼬리 달고 올라온 것 뿐이에요. 물론 오늘 세력들이 사줬어요. 그나마라도 긍정적인 것은 어제도 사줬고 오늘도 사줬다는 거. 외국인 프로그램 매수세 포함해서 사줬다는 거. 예. 그런데 어제도 빠졌고 오늘도 빠졌다가 올라왔어요. 네, 종가상으로는 어쨌든 마이너스. 자, 그러면 앞에서 우리 경험이 있죠? 우리 경험 있잖아요, 투자자분들. 여기 경험 있잖아요, 여기. 이런 상황들이 아래 꼬리가 길게 달리고 이렇게 저가 매수세가 유입됐을 때 이거 정말 리얼하게 우리가 신뢰하고 믿을 수 있는 정도 그림 나오려면 이렇게 양봉 나와야 된다는 거 우리 경험했잖아요. 앞에 제가 다 말씀드렸잖아요. 이거 페이크고 실제로 더 치고 나가는 구조가 나오려면 반전돼야 된다. 그쵸? 반전돼서 바로 치고 날려야 된다. 여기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이 그림 나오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여기서 이 그림 나오면서 더 언더로 내려온 거잖아요. 그럼 우리 내일 HLB 딱 보면 답 나오겠네요. 그쵸? 제가 두 번 세 번 얘기해야 되나 이거? 이 정도는 이해할 수 있잖아요. 우리가 하루하루 지금 거의 매일같이 스토리를 만들어가고 있는데 우리 드라마를 쓰고 있잖아요. 그런데 지금 이 과정에서 레퍼토리가 이렇게 만들어지고 있는데 여기는 다를까라고 우리가 봐야 되는 거예요. 여기처럼 반전돼서 나올지 아니면 이렇게 그냥 다시 내려 누를지. 그러면 여기에서 저가 매수한 사람들, 여기서 저가 매수하겠다고 오늘 종가에서 매수했거나 오늘 장중에 이거 꼬리 달고 보고 산 매수자들, 이렇게 다시 음봉 캔들 나오면 시겁할까요? 안 할까요? 예, 놀라서 뒤로 자빠질 수 있죠. 근데 놀라서 뒤로 자빠지기 전에 매도는 하고 자빠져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투자자분들에게 명심해야 돼요. 제가 왜 그 얘기를 말씀드리냐면 바로 심리. 그 심리 때문에 그래요. 우리 투자자분들이 이런 자리에서 놀라 자빠진단 말이야. 예, 후달린다고요. 아이씨, 이거 팔아 말아, 팔아 말아 이러다가 그냥 어어 하다 또 놓친다고요. 아이, 올라오겠지. 떨어져봐야 8만원인데 좀 더 기다려볼까? 아니야, 8만원 생각하니까 이거 18%나 떨어져야 되는데, 아, 돌겠네. 그 이하로 우리는 8만원을 최소 보수적으로 여기 브레이크 걸렸던 자리니까 보수적으로 보고 있는데, 그건 제가 지금 기대하는 가격이고, 만약에 18만원, 아, 다시 죄송해요, 8만원 이하로 내려가 버리면 와, 이건 진짜 미칠 노릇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들은 나오지 말아야 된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같은 구조에서는 내일 우리가 기대해야 되는 것은, 예, 최소한 도찌 캔들, 도찌형 캔들, 십자형 캔들 아시죠? 도찌형 캔들 나오거나 아니면 양봉으로 말아주는 게 가장 좋죠. 10만원이 돌파 안 돼도 돼요. 개파락해도 상관없습니다. 일단 양봉 나오는 게 가장 중요해요. 예, 그리고 하루 이틀 버티다가 다시 또 올라가도 상관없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버틴다라는 시그널을 줘야 돼요. 예, 시그널. 그런데 그렇지 않고 만약에 반대로 내려오면, 예, 조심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여기에서 저가 매수한 세력들이 한꺼번에 물량 다시 한번 털어낼 수 있으니까. 예, 요런 것들을 투자자분들이 중점적으로 보셔야 되겠죠? 예. 뭐 레퍼토리들을 계속적으로 제가 알려드리고 있고, 이렇게 흐름들이 나왔을 때 대응 전략들을 계속 의견 드리고 있으니까 차분하게 대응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흥분해가지고 할 게 아니야, 주식은. 예, 아시겠죠? 가슴은 열정적으로 뜨겁게, 대신에 머리는 냉정하게 차갑게 대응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기계적으로 대응하는 이유가 있고 기준을 잡고 대응하는 이유가 있어요. 마냥 올라갈 것만 생각할 것 같으면 우리가 어떻게 손절매하고 어떻게 매도를 해요? 그냥 주구장창 들고 계속 가는 거지. 그런데 뒤돌아서 보니까 아, 이런 돌아버릴, 이거 이렇게까지 빠질 거였으면 여기서 팔걸. 아, 이거 뭐야, 이렇게 생각하는 거는 투자자분들 이거 3살 아이도 그렇게 생각은 안 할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비유를 하면 3살 아이도 걸어가다가 저기 문틈에 부딪히거나 식탁에 머리 깨져보면 아, 돌아버리겠네 정말. 다음은 두 번은 안 다칠 거란 얘기예요. 무슨 얘기인지 이해되세요? 다음에 거기 근처에 가면 아, 맞아, 거기 그때 헤딩했지, 아우 돌아버리겠네. <laughs> 두 번은 안 깨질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 나이도 있고 연세도 지긋하신 분들도 계시고 우리 주주분들은 인생 경험 많으신데 이 주식에 대한 경험은 약간 좀 부족할 수도 있고 경험치가 좀 부족할 수 있으니 잘 대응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거 왜냐면 돈이 걸려 있는 거니까.
돈. 이 소중한 자산이 걸려있는 거니까 신중히 대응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분명히 우리 투자 여러분들 많은 경험을 또 해보신 분들도 있고 또 계좌에 여러 종목들 보유하고 계신 분들도 있겠지만 과거에 많이 부딪히고 깨지고 헤딩하고 막 넘어지고 자빠지고 뒤로 넘어지고 막 이런 경우들 많이 해봤잖아, 주식으로. 그러면 또 다시 또 당할 거냐, 아니면 나는 이번에 좀 더 스마트하게 좀 대응해서 좀 결과를 잘 만들어낼 거냐. 그거는 우리 투자 여러분들의 대응에 대한 의지에 달려 있는 거예요. 내가 손이 문제냐, 아니면 이 머리가 문제냐, 아니면 이 말도 안 되는 욕심 때문에, 에? 뭐 어디가 문제냐. 그럼 손모가지 잘라버릴 수도 없는 거고. <laughs> 투자 여러분들 명심하세요. 명심하세요. 우리가 항상 생각하는 이 머릿속에는요, 욕심밖에 없어요. 욕심으로 가득 차 있어요. 그거는 왜냐면 인간이기 때문에 그래요. 인간의 욕심과 욕망은 끝이 없어요, 투자 여러분들. 그래서 기계적으로 끊어야 돼. 그래서 손모가지 끊으라는 얘기가 아니고, 그래서 이 대응들을 아주 칼같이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칼같이. 그 기준이, 근데 제가 보는 기준은 보통 한 4가지에서 5가지 정도가 되는데, 싸가지가 아니라 4가지, 4가지에서 5가지 정도 보고 있어요, 그 기준을. 근데 그 중에 하나가 이렇게 매매 신호 기준이 되겠고요. 화살표 매매 신호. 그리고 거래량, 요런 것들, 가격 이평선, 요런 것들 제가 다 말씀을 드리죠. 투자 여러분들 공부할 수 있게, 예? 좀 배워갈 수 있게 말씀드리잖아요. 그런데 그 나머지 한 2가지 정도는 제가 안 알려드리죠. 이런 것들은 다 알려드릴 수는 없으니까. 예. 그런 부분들을 제가 투자 여러분들에게 요목조목 꼼꼼하게 말씀을 드리면서 관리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앞으로도 이런 내용들 꾸준하게 말씀드릴 거고, 기준에 부합하게 투자 여러분들하고 좋은 수익들을 만들어갈 수 있도록 계속적으로 의견 함께 할 거니까요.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앞으로도 좋은 수익들 같이 만들어가 봅시다. 혼자 매매 대응 어려우신 분들은 아래 카톡 링크 있습니다. 더보기란에 그쪽으로 상담 문의 주시면 우리 유료 회원분들과 같이 함께 대응할 수 있도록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편안한 저녁 시간 되시고요. 더 좋은 내용, 더 좋은 아이디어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